술 마시고 화장 지우는 거 겁나 귀찮지. 맞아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진짜
오늘 화장 지우는 거지? 맞아.
찐 조템을 보여드릴게요.
예.
찐 조템.
야, 그거 너무 욕 같은데? <laughs> 찐 조템 너무 욕 같잖아.
찐! 진짜로 좋은 아이템. <laughs> 아, 줄임말 요즘 신조어더라고요. 저도 늙은이라서.
야, 찐 조템 너무 진짜, 야, 너무 조태꾸알 같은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찐 조템.
자, 우리 인스타 라이브 안녕. 내 것도 켰어, 지금. 자, 인스타 잠깐 하는 건데 뭐냐면 지금 그립에서 그립을 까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거 외국인 분들이 너무 많은데.
외국 친구들.
You have a grip. 아닌데, 이게 아닌데.
다운로드.
You install grip. 그립 있어요, 그립, 핸드 그립 생각하는 거 아니야?
반갑습니다.
인스타에서 넘어왔어. 여러분, 아무튼 그립을 깔고 기린하세요로 오면 돼. 모르겠다. 미안해. 내가 영어를 못해서 영어로 한번 해줘. 기린. 야, 루아나!
길이 나세요.
루아나, 일로 와봐. 루아나. 루아나, 빨리 너가 필요해.
빨리, 빨리. 영어 능력자.
루아나 필요해. 영어만 해줘.
아, 네.
여기다 대고, 이건 우리를 지금 비추고 있어.
네.
그래서 거기다 대고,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 그립, 핸드폰에 그립을 깔아서 기린하세요로 들어오라고.
네.
와우, 어렵네요.
<laughs> 기대됩니다.
Hello everyone, ladies and gentlemen. Please install application name of Grip, RIP, and then search for 기린하세요.
No? GRIP.
Is
그거 어떻게 검색하지? 기린하세요? Searching 기린하세요.
기린하세요. Search Korean 기린, and then search, then 기린하세요.
기린. 기린하세요.
Click and then follow and heart, please.
예. And 들어오세요. Come here.
Come in.
Come in.
Come in.
<laughs>
Yeah.
Follow, follow me.
Yeah.
Okay, thank you.
됐나요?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들어오세요. 기린하세요. 바로 적네, 적네.
기린하세요.
자, 들어오면 돼.
좋습니다.
오케이.